야, 오늘이 시월 십이일이다. 시월 십이일 월요일이냐? 야, 가을이 가기 전에 가을 전어와 가을 전어 회와 전어 구이. 야, 기가 막히다. 전어 구이. 음, 어, 전어회. 와, 이거 좀 많이 먹고 중간만 찍었어, 우리가. 자기야, 자기야, 건배 마세. 아, 난 자기하고, 음, 벌써 이제 일 년 팔 개월. 와, 이 년 다 돼간다. 자기 만난 지. 한잔 하세.
노는 날 아니야.
와, 전어회 있잖아. 어, 많이 먹고 중간 정도 남았네. 야, 가을 전어 또 구이.
만나고 내가 음흉스럽게 못
자기야, 야, 기가 막히다. 어. 와, 여기도 있잖아. 여기 있어. 나 이렇게만 먹어. 상추 막 그거 안 넣어도 이거 뭐 더 맛있어. 음. 어. 쫄깃쫄깃하고 그냥 먹고 있는 살짝 다 달라붙어본다, 야. <laughs> 자기야. 응, 달라붙어보라. 응? 목구멍 혀 천, 천장에서 있잖아. 막 쏙쏙 막 끌어당겨버려. 아, 진짜. 완전 끌어당겨본다. 그거 있잖아. 매력적인, attractive, charming. 끌어당기는, 뭔가 끌어당기는 있잖아. 요상한 힘이야, 마력이야, 마력. 그게 매력이야. 와, 전어회, 전어 구이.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laughs> 어, 자기야, 음, 어, 이런 것이 술이 안 땡길 수가 없다, 야. 와, 어, 기가 막히다. 야, 정림아, 리얼 시츄에이션이다, 이게. 이제 자기 만났는데 벌써 일 년 팔 개월, 일 년 구 개월째다. 자기야, 사랑해. 건배 맞아? 응. 아, 땡 소리 안 났다. <laughs> 땡. 와, 기가 막히다. 요거 회를 몽땅 다 먹고, 구이는 나중에 먹자. 응. 근데 왜 이렇게 전어가 맛있냐? 야, 쫄깃쫄깃하게 들어가면 돼, 쫄깃. 아, 진짜.
자기야, 남들의 빈장이다. 남들의 빈장. <laughs> 자기는 참 사랑스러워. 자기는 알면 알수록 참 매력녀야. 진짜야. 와,
조용히 해. 저 여자 있잖아.
그런 거야? 알았어. 아, 그런 거 있잖아. 너무 신경 쓰지 말아. 야, 나하고는,
얼른 먹어 이거.
어, 알았어. 변함 없잖아. 우리의 사랑 전생은. 변함 없잖아. 응. 항상 고맙고, 사랑한다, 자기야. 음, 너무 맛있다, 자기야. 야, 전화기가 어쩜 이거 쫀득쫀득하냐? 형님아, 전화 되게 쫀득쫀득하다?
먹어 다.
알았어. 응. 어. 자기야, 자기야 어떠냐?
다 먹어.
맛이? 솔직한 얘기로.
맛있어.
맛있지? 응, 그럼. 야, 따봉! <laughs> 어, 따봉, 따봉. 와, 그래?
이거 다 먹어.
아니야, 자기 많이 먹어.
아니 나 먹어. 이거 먹을게.
음, 저는 구이 먹을래?
음 이거 먹어.
응, 알았어. 어. 야, 야, 전에 다 먹고, 전어구이는 나중에 먹으려고. 와, 자기가 먼저 시식해봐. 시식하고 맛이 어떤가 알려줘. <laughs> 자기야, 먼저 시식하고 알려줘봐. 맛이 어떤가. 응. 아, 나 있잖아. 자기 만나서 너무 행복하다. 야, 기가 막히다. 기가, 기가 막힙니다. 이게 전어회예요. 가을 전어회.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가을 전어회입니다.
오래도록
와우, 기가 막히네.
오래도록 찍지 말고 꼭.
응?
오래도록 찍으면 삭제돼.
아, 그런가? 음, 알았어. 자기야, 전어 구이 맛은 어떠냐?
맛있어.
맛있어? 진짜야? 리얼리?
간장 좀 줘봐, 여기다. 간장.
간장? 아, 이거 간장? 알았어. 여기 간장. 아, 기가 막히게 맛있네.
이거 많이 먹어요.
알았어. 자기야, 한잔 하자.
아, 나는 술이 없어.
아, 예.
그만 먹을 거야.
야, 땡 해줘, 땡. 건배. 땡. 땡. <laughs>
빨리 먹어.
알았어. 야, 이거 마지막이냐? 전어회?
음.
이거 마지막이고, 다음에 이제 전어 구이를 먹자.
아주 회 꽂혔네, 진짜.
와, 맛있다니까?
회를 그전에는 안 먹었었는데.
자기 만나고 회 맛을 알았어. 자기 만나고 전어회가 얼마나 맛있는지 알았다. 기가 막혀.
우리 엄마 오빠하고 똑같네.
자기는 전남 신안 임자도잖아. 제대로 임자를 만났지. 와, 진짜? 이거 기가 막히다. 그냥 이슬이 언니가 막 쩍쩍 들어간다. <laughs> 아, 나 웃겨. 자기야,
아유, 씨, 용기사님 또. 아유, 이제 그만 먹어.
이슬이 언니가 쩍쩍 들어간다.
이제 그만 먹어.
그런 거야? 내 자기 말하면 꼼짝 못하지 뭐. 자기야, 자기 말하면 꼼짝 못해. 잘 듣지 내가.
먹어봐, 전어에 식기 전에.
음, 식기 전에? 알았어.
빨리 끄고.
응. 자, 전어회도 먹고, 전어구이 딱 한 마리 먹고 이제 딱 끌 거야. 응. 야, 땡! 건배! 땡!
뭘 좋아하냐면 걔는
어떤 사람은 이 대가리 다 뼈채 다 씹어 먹잖아.
와, 와, 이 전어, 전어 구이. 야, 전어 구이 기가 막히, 인자. 이거 빼치 다 먹는다고?
음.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다 씹어 먹어.
다 씹어 먹어야 돼? 한번 먹어보자. 와, 나 이거 뭐 동영상이 안 나오네. 찍는 게.
갔더니 옆에 있는 손님이
어, 이거 하고,
먹으니까
어,
아버님하고 같이 오셨어요. 기수가 황당해가지고 뭐야?
야, 기가 막히다. 야, 기가 막히네.
경찰서럽잖아. 아, 저요?
음.
아버님?
나, 형님아, 자기야, 전어 구이도 기가 막히다. 맛있다. 응? 나는 전어 회만 맛있는 줄 알았더니 전어 구이도 기가 막히구만. 똑소리 난다, 똑소리 난다. 자기야, 진짜? 와, 나 기가 막히구만. <laughs> 알았어.
빨리 꺼.
야, 하이파이브하고 땡 끄다고. 요거냐? 땡! <laughs> 땡! 자기야, 한 번 더, 이렇게만. 땡! 기가 막히구만. 땡! 야, 하나, 둘, 셋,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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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한 번만.
더러워.
땡!